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한 일이나 어떠한 행동이 정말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 그래서 그럴만하다라는 그러한 일이나 행동들이 있죠. 자, 재밌게도 한자에는 이렇게 정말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어떠한 일이 그렇게 자연스럽고 당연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개고기를 뜻하는 개고기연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개고기 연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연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그러하다 연이니까 그 음은 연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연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개고기 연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개고기를 나타내는 개고기 연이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그 모양이 점 네 개로 딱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 글자는 뭐냐? 이 글자는 본래 이 글자가 아닙니다. 이 글자의 모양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글자의 본래 모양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 아랫부분의 글자의 본래 모양의 글자인데, 이게 어떤 글자냐면 바로 불을 가리키는 불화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자, 이 불화라는 이 부수 글자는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새로운 글자의 아랫부분에 위치하게 되면 그 모양이 오늘 배우는 글자의 아랫부분처럼 점 네 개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뭐냐? 바로 불을 가리키는 불화라는 부수 글자예요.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는 개고기를 뜻하는 개고기 연이라는 글자와 불을 가리키는 불화라는 글자가 위아래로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개고기라는 것과 뜻과 불이라는 뜻이 결합해서 그러하다라는 뜻의 글자가 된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하다라는 뜻의 글자가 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개고기와 불이 결합해서 자연스럽다, 그러하다. 좀 잘 이해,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윗부분에 있는 개고기를 개고기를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개를 잡아서 그 개를 털을 제, 개의 털을 제거하기 위해서 불에 태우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굉장히 재밌죠? 자, 그래서 개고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우, 징그럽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음, 예전에, 예전에 그런 개고기를 즐겨 먹던 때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음, 그렇게 개고기를 잡을 때, 개고기를 먹, 먹기 위해서 개를 잡을 때 불을, 불에 털을 태우는 것은 너무도 자연스러웠던 일, 일이었기 때문에 이 글자가 그러하다, 옳다의 뜻의 글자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보신탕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마다 이 글자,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셔도 아주 쉽게 파지가 되겠고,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자연이라고 할 때 연자, 당연이라고 할 때의 연자, 또는 우연이라고 할 때의 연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한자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개고기를 만들기 위해서 개를 불에 어, 태우는, 음, 그 털을 태우는 그러한 모습을 연상하시거나 아니면 보신탕을 보실 때마다 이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그러하다 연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